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감상하실 영화는 이천십육 년도 한양대 연극영화과 졸업 작품이었던 승부라는 작품입니다. 당연히 청년 감독 작품이겠죠. 어, 영화 내용을 잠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면요. 어, 이십 대 후반의 공무원 취업준비생인, 어, 정환이라는 청년이 할머니와 단둘이 살면서 한 가정의 가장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알바와 또 취업 준비와 학업 세 가지 어깨에 짊어진 이 정환이라는 청년은 과연 어떻게 그 공무원 시험 준비를 하면서 알바도 제대로 하고 노릇, 가장 노릇도 할 수 있는지 한번 지켜봐 주실까요?
뭐야 뭐? 뭐 이 두 권이요? 이거 어디다 쓰시게요 갑자기? 오늘 할머니 오늘은 그냥 쉬세요.
좁은 공간에 할머니와 단둘이 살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예, 사장님.
공부는 뭐 잘 되고 있어?
<laughs> 아니, 덕분에 잘 되고 있죠. 감사합니다.
계속 열심히 하고 건강하고 이제 안 나와도 된다.
예?
슝슝!
아니, 저 뭐야?
네, 사장님, 죄송한데요. 지금 뭐, 그, 뭐라고 하신 거예요?
어, 너 시험 준비 올인하라고 내가 알바 그냥 새로 하나 구했어. 야, 공무원 시험 그거 얼마나 어려운데.
아니, 제가 일주일만 쉬겠다고 했잖아요. 시험 일주일 남았다고. 그때 다 얘기 된 거잖아요.
그래. 근데 일주일도 안 쉬겠다는 사람이 있는데 어떡하니, 어? 야, 네가 네가 사장이면 어? 누구 쓰겠어? 어?
지금 거기 있죠? 바로 갈게요, 지금.
와서 뭐 하려고?
아, 제가 더 많이 뿌리면 되잖아, 가서.
뭐 하...
아, 아. 아니, 할머니 진짜 왜 그러세요? 그냥 쉬시라니까. 아니, 폐주 죽는 거 그거 얼마나 한다고 감기 걸리면 약값도 없는데 지금. 주세요, 제가 버릴게요. 이거 제가 버릴게요, 할머니. 저 도서관 가야 돼요. 빨리 들어가 쉬세요. 아니, 귀도 잘 안 들리는 폐주.
청년은 잠시 알바를 멈추고 일주일의 휴가를 냈었는데 처음에는 허락했던 고용주한테서
할머니 오늘 집에서 꼭 쉬세요.
다시 신입 알바가 왔으니 다시는, 어, 당신은 이제 안 나와도 된다는 경고 메시지를 받고서 일자리를 놓치게 된 정화는 다시 사정을 하죠. 이 젊은 청년이 하는 알바는요, 동물의 탈을 쓰고, 어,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전단지를 돌리는 그런 알바입니다.
저기요.
그런데 자기 장소에 와보니까 이미 다른 신입 알바가 와 있었어요.
저 그쪽 오늘 새로 오신 것 같은데. 아, 이거 그 제 알바예요, 이거. 쓰고 계신 탈도 이거 지금 원래 내 건데 이게 아, 저
상대방 알바가 쓴, 뒤집어 쓴 그 탈은요, 요즘에 유행하는 세균맨이라고 하죠.
이러지 말고, 예? 나도 공정하게 해야 되니까 좀 저기 딴 데 가서 하세요. 아니, 길목 딱 막고 서서는 이거 뭐, 뭐. 어? 아, 진짜, 이씨. 아, 진짜 이러면 다 같이 죽재는 거라니까. 지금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어? 아!
엄마, 시, 지지지지.
음, 빨리 가자. 슝슝.
자리를 뺏게 된, 뺏기게 된 정화는 그 각자 서로 탈을 쓰고서 있으면서 상대방 얼굴을 모르는 상태에서 서로 경쟁을 하게 됩니다. 구르는 돌이 박힌 돌을 뺀다는 여러분 속담 아시죠? 이렇게 새로운 신입 알바가, 어, 자기 자리에서 하면서 자신은 한쪽 귀퉁이에서 하고 있었는데요. 어, 전단지는 신입 알바의 전단지가 많이 나가게 되죠. 그래서 속이 상한 이 정한 학생은 온갖 몸짓으로 사람들을 유혹해보지만 허사입니다.
그냥 이게 전부야. 이게 내 진심인 거야. 응? 뭐야 저거? 아니 아직 이십 분 남았는데 벌써 쉬면 어떡해요? 예? 이거 사장한테 꼰질러도 되죠 제가? 아, 세균맨도 감기 걸리나? 아 그러니까 뭐하러 이런 힘든 일 하세요. 이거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나도 뭐 시급이 좋아서 일단 하고 있긴 한데. 하... 아, 혹시 몰라서 제가 아까 감기약 좀 샀거든요. 있더라. 아, 이거다. 저 일단 이거라도 좀.
이 장면이 정말 이 영화의 아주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세균맨 알, 세균맨을 탈을 쓴 그 알바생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서로 얼굴을 모르는 상태에서 어, 마주보면서 처음에 만났을 때는 서로 그 자리를 놓고 다퉜던 사람이지만 그 알바생이 기침을 심하게 하죠. 그래서 자신이 아침에 할머니가 기침을 했기 때문에 사왔던 약을 꺼내서 자신하고 경쟁했던 그 사람에게 주게 됩니다. 그런데 그 탈을 벗고 약을 먹으려던 그 알바생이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바로 자기와 함께 동거하는 할머니였어요. 그 순간 이 정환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어, 감독이 주는 메시지는 우리 시대의 영웅은 과연 무엇인가, 이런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이 청년 한 사람이 한 가정의 가장이면서 또 가정을 책임지고 알바도 하면서 학업을 해야 되는, 정말 요즘에는 그 금수저라는 그 부모 밑에서 자라는 아이들은 또한 청년들은 얼마나 행복하게 편하게 살고 있습니까? 그런 반면에 여기 있는 그 청년 정환은 어, 소위 말하는 흙수저인 <laughs> 것은 분명하죠. 그래서 어, 굉장히 힘든 생업에 뛰어들고 우리 사회의 현실을 방영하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또한 여기서 보면 작품 속에서 그렇지만 내용은 굉장히 우울한데요. 경쾌한 음악과 함께 거리에서 두 이렇게 탈을 쓴 사람들이 재밌는 춤을 추면서 관객으로 하여금 어, 지루하지 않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또 그 내면의 갈등들을 짧은 단편 영화이지만 그 감독이 주는 메시지를 강하게 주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서로 모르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지만 자기 가정에 있는 할머니가 손주의, 어, 손주를 모르게 하면서 자신은 또한 손주의 학비를 벌으려고 현장에 뛰고 있는 정말 이런 아주 참담한 모습을 우리 현실의 세계를 표현했다고 생각합니다. 영화 잘 보셨나요? 어, 이 영화를 다시 보고 싶으신 분은 유튜브에서 티비 빛사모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오늘의 명화극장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설의 김정애였습니다.